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캐딜락 CTS 2.0 3세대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17년식, 주행거리는 58,000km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장점은요, 성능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가격은 2분 뒤에 공개되니까요. 영상 꼭 확인 부탁드리고 차량 컨디션 보러 갈게요. 탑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 있고요. 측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쪽 8.48로 100% 남은 신품급 확인했고요. 사이드 미러 컨디션 양호합니다. 측면 카메라 있고 도어 쪽 끝쪽에는 PPF 시공도 되어 있고요. 문콕 보이지 않네요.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쪽도 8.06으로 100% 남은 신품급 확인했고요. 후면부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볼게요. 네, 내부 공간 쭉 살펴보시고 굉장히 넓습니다. 깔끔하게 유지도 잘해주셨네요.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다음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있습니다. 바깥쪽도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문콕 보이지 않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보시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고요. 보스 사운드 되어 있습니다. 시동 걸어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58,236km 주행했습니다. 충돌 경고까지 들어가 있고요. 핸들 볼게요. 전동 핸들 있습니다. paddle shift, 핸들 열선, 음성인식, 크루즈 컨트롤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핸들 왼편에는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앞쪽 HUD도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고요. 위쪽 선루프 개방감 좋네요. ECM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도 탑재되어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 360 around view 작동 잘 됩니다. 전방 카메라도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고요. 오토 스탑 버튼 있고 차선 이탈 방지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dual auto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주행 모드 조절도 가능하시고요. 뒤쪽 보시면 리어 커튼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작동 잘 되고요. 2열 이동할게요. 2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뒷자리도 오토 에어컨이고 열선 시트 양쪽 다 있습니다. 바닥에는 매트 깔려 있고요. 가운데 컵홀더랑 수납 공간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살펴보시면 네, 가죽 손상 보이지 않고요. 2열도 썬루프 개방감 좋고요. 후석 커튼으로 자외선 차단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쭉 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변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 엔진이랑 미션 쪽 볼 텐데요. 네, 아래쪽에서 쭉 살펴보시고 성능 점검 기록부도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캐딜락 CTS 3세대 2.0 프리미엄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이 차량 성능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